1975년 조성된 서대구 산업단지는 섬유업종을 주축으로 지역경제를 이끌었던 대구 중추 산업단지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산업단지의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아 산업단지는 노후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속화도로와 산업단지를 연결하는 진출입로가 없어 물류수송의 효율성이 떨어졌던 서대구 산업단지는 노후 산업단지 재생사업의 일환으로 2016년 9월 공사를 착공하여 총사업비 528억 원을 투입, 3년 8개월의 공사 끝에 달서구 용산동 와룡발전소에서 서구 이현동 이현삼거리를 연결하는 4, 6차선 도로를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2015년 10월 재생시행계획 승인 고시를 받아 2016년 9월 공사를 착공, 2018년 12월 지하차도 시공 완료하였으며 2019년 8월 장산교량 시공을 완료하였고 2020년 4월 서편도로 공사를 완료하였습니다. 앞으로 대구광역시는 2024년까지 내부도로 확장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이와 같은 노력은 서대구 산업단지의 상습 정체로 인한 교통난을 해소하고 입주업체의 물류 비용 절감을 가져올 것입니다. 또한 서편도로의 우선 개통은 코로나19로 어려운 서대구 산업단지 입주기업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대구 노후산업단지 재생사업의 일환으로 경제 도약을 위한 첫걸음, 서대구 산업단지 서편도로 개통을 시작합니다.